안녕하세요. 김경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쇠사슬에 결박된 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20장 1절부터 3절까지에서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고 하였습니다. 본절에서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은 용이 아담에게 넘겨받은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온전히 회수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큰 쇠사슬을 가지고 내려와 용을 잡아서 결박했다는 것은 앞으로 전혀 활동할 수 없도록 영원히 묶어 놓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시록 20장 2절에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증거하여 용이 세 가지 다른 이름으로 불려지는 것은 열 뿔과 일곱 머리를 가진 용이 상황에 따라 다양한 변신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미혹하고 대적하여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적극 방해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옛뱀은 창세기 3장에서 미혹하는 능력을 가지고 아담과 여자를 속여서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뱀을 가리키며 마귀는 비방하는 자를 의미하는데 성도들을 비방하고 조롱하며 사람들이 서로 싸워서 망하게 하는 뛰어난 능력을 소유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사탄은 대적자라는 뜻으로 사탄이 가진 힘과 권세를 가지고 교회와 성도들을 죽이고 박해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를 종합해 보면은 용이 상황에 따라 변신하는 뛰어난 능력으로 성도들의 약점을 공격하여 쓰러뜨렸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하나님의 보좌가 회복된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14장 1절에서 어린 양과 14만 4천의 유대 민족교회 성도들이 시온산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다고 하였는데, 히브리서 12장 22절에서 너희가 이른 곳이 시온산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여기서 시온산은 예루살렘에 있는 산을 가리킵니다. 본문에서 계시록 4장 2절에 있는 보좌가 시온산으로 옮겨진 것을 증거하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에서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가 있다고 하였는데, 생명나무는 계시록 22장 2절에서 생명수 강가에서 자라며 생명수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22장 2절의 상황은 하나님의 성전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의 환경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환경에서 생명수의 발원지를 찾아야 하는데, 에스겔 47장 1절에서 하나님이 성전에서 생명수가 발원한다고 증거하였으며, 에스겔서 43장 7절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내 보좌의 처소라고 증거하여 하나님의 보좌와 성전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이러한 증거를 종합해 보면은 에덴에 하나님의 보좌와 성전이 있었다는 것과 에덴이 우주의 중심으로 이곳에서 하나님이 우주를 통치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덴은 어디인가요? 에덴에서 생명수가 발원했다는 근거를 가지고 추적해 보면은 에스겔서 47장 1절 2절에서 성전에서 물이 흘러내린다고 하였으며, 요엘서 3장 18절에서 여호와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고 하였고, 스가랴서 14장 8절에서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증거를 종합해 보면은 에덴이 예루살렘으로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여자가 에덴에서 행복하게 사는 중에 뱀의 방문을 받고 뱀에게 미혹을 받아 하나님을 배반하고 뱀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모든 권세가 뱀에게 넘겨졌으며 사탄이 세운 통치자가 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죽임으로 징계를 받아 통치권이 상실되고 아벨을 대신한 셋과 그의 자손에게 통치권이 주어졌지만 셋의 자손이 다시 부패하고 타락하여 사탄의 종이 되므로 통치권이 사탄에게 재차 넘겨졌습니다. 그리고 부패하고 타락한 셋의 자손과 이들의 영향을 받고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이 심판하셨는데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물로 타락한 인류를 심판할 때 깊음의 샘이 터져 물이 솟아나게 하였고 하늘 문을 열어서 많은 비가 쏟아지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늘과 깊음의 샘은 사탄의 통치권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려면 사탄이 요구하는 대로 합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했다고 추정이 됩니다. 홍수 심판이 끝난 후에 에덴에 있던 하나님의 보좌와 성전이 계시록 4장 2절의 장소로 보좌가 옮겨간 것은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면서 하늘과 깊은 샘을 빌린 대가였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4장 2절에 있던 하나님의 보좌가 계시록 14장 1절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으로 옮겨진 것은 아담이 범죄하기 전의 환경으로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시작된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온산 보좌 앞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 앞에서 어린 양과 14만 4천의 유대 민족교회 성도들이 모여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을 증거하였습니다. 계시록 14장 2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고 하였는데, 계시록 1장 15절에서 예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다고 증거하였으며 계시록 4장 5절에서 보좌로부터 우레소리가 났다고 하였고 열왕기하 3장 15절에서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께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다는 증거는 거문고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을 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를 종합해 보면은 어린 양이 성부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하늘로 퍼져나가 사도 요한이 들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계시록 19장 6절 7절을 해석하면서 천사의 음성으로 해석했는데 오늘 어린 양으로 수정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14만 4천인이 부르는 새 찬송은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인밖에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고 하였는데, 이러한 증거는 14만 4천인이 첫째 부활이 일어나기 전 땅에서 살 때 다른 성도들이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째 부활이 일어나기 전 14만 4천의 성도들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첫째로 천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고, 두 번째로 살아서 구원이 완성되는 은혜를 받았으며, 세 번째로 이들 모두가 용의 박해를 피하여 물과 식량이 없는 광야의 피난처로 도망가서 42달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받다가 첫째 부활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14만 4천인이 받은 은혜를 찬양했는데 계시록 14장 4절 5절에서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고 하였는데, 이러한 증거는 14만 4천의 성도들이 땅에서 살았던 삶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14만 4천의 성도들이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한 순결한 자라고 하였는데, 본절에서 여자는 광야에서 숨어있는 14만 4천의 성도들을 찾아서 죽이려 하던 음녀라고 판단이 되며, 이전에 음녀와 친분이 두터운 관계였는데 14만 4천의 성도들이 음녀의 유혹을 이기고 믿음을 지켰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갔다는 증거는 오직 어린 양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다는 것을 나타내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라는 증거는 이들이 살아서 구원받은 첫 번째 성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라는 증거는 14만 4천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진실하고 온전한 행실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14만 4천의 성도가 어린 양과 함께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졌는가? 14만 4천의 성도들은 어린 양이 재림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용이 체포되어 심판을 받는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찬양한 것은 자신을 죽인 원수를 직접 심판할 수 있도록 은혜를 준 것으로 판단이 되며 14만 4천의 성도들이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과 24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로 보좌에 앉으신 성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용에게 박해를 받을 때 하나님이 특별히 주신 은혜로 승리한 것을 찬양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용이 체포되어 심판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보좌가 에덴이 있던 장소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시작될 수 있었고, 최종적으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완성된 것을 선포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14만 4천의 찬송이 부르는 이 찬송이 계시록 20장에 기록되어야 함에도 계시록 14장 1절부터 5절까지에서 기록된 것은 계시록 13장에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42달 동안 온 세상을 지배할 때 첫째 짐승을 경배하지 않거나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얼마든지 죽이고 성도들의 생명이 죽이는 자에게 달려 있어서 성도가 할 수 있는 것은 인내와 믿음뿐이라는 증거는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성취되기 가장 어려운 시기에 놓였다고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록 14장 1절부터 5절까지에서 14만 4천의 성도들의 찬양을 통하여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성취되었다고 선포하는 것은 용이 완전히 그 지배가 끝났다고 선포하는 것은 용이 지금 아무리 방해해도 용이 지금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죽이려고 하더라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반드시 성취되어 하나님이 승리한다는 것을 계시록 14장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이며, 계시록을 읽는 성도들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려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강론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강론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흐름을 바로 이해하고 바로 깨달아 올바른 믿음을 가짐으로 신천지를 이기고 정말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